여기 보세요. 앞에 강이고 저기 멀리 보는 게 아파트 쓰리 것이 이쁩니다.
여기는 강서구고, 여기 낙동강 자전거 도로인데 운동하러 왔거든요.
예.
근데 여기가 도로인데 여기 반대편 보시면은 아파트가 있는데 불빛이 너무 이뻐요. 이렇게 야경이 이쁠 줄 몰랐어요. 그래서 요거 여러분들 선물로 보여드리려고 <laughs> 찍었습니다. 응? 이쪽 <gasps> 여러분 보세요.
일단 달리면 또
이거 너무 이뻐요. 보세요. 와, 이거 아니 해운대 뺨치지 않습니까 이거?
약간 돌려라. 핸드폰
너무 이쁘다. 진짜 이쁘다.
돌려라. 방을 돌려라.
야. 아, 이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이거 다 텐트예요, 텐트. 대박. <laughs> 텐트입니다. 대박. 너무 이뻐요. 어떡해. 여러분들은 어떠세요? 여러분들은 이런 풍경을 보면 좋아하시나요? 아니면은 이런 자연 풍경? 아니면 아주 멋진 구조물을 보면 좋으신가요? 저는 이런 풍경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특히 이런 야밤. <laughs>